자, 좀 더 키우셔도 돼요, 화면. 자, 이번 경기는 도라도에서 진행을 합니다. 도라도 맵에 대해서 간단하게 맥락을 짚어주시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다시 한번 나왔죠? 도라도 수비 굉장히 불리합니다.
네. 네.
<laughs> 수비 굉장히 불리합니다. 수비 포인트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해설자들이 왜 자꾸 서로 말을 반복하냐라고 하시는데 제가 지금 문제가 좀 있습니다.
서로 서로 연습을 하다 보니 이제 같은 말을 반복하게 되는 경우가 좀 많네요.
네. 네, 제가 조금 그 부분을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해설위원분이 컨디션이 많이 안 좋으신 상태여서 <laughs> 제가 어떻게든 커버를 치려다 보니까 저도 과부하가 걸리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도 잠시 좀 반복하는 멘트를 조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냐타 나옵니다.
네, 제냐타. 자, 지금 현재 수비팀이 엑셀팀이죠.
예.
그리고 공격팀이 그레이트 포 힐러 팀입니다.
예.
자, 수비, 네.
아니, 예, 수비팀이 엑셀팀이고, 그리고 공격팀이 이제 Great for Healer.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이대로 픽을 가진 않을 겁니다.
자, 엑셀팀의 픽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짚어주실 게 있으실까요?
엑셀 이제 바람 선수가 이제 자주 하는 픽이 이제 맥크리죠. 이 맥크리를 얼마나 잘 살리느냐.
네.
그리고 정크랫이 나왔습니다.
네.
정크랫은 흔한 픽은 아니죠, 확실히.
네.
그리고 꾸준히 아까 8강전에서도 같은 픽을 반복했던 것 같은데 계속 이제 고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이게 젠야타를 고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문이 열리고요.
예.
역시나 여기서 방어진을 펼칩니다.
집중하는
네, 공격 픽은 확정이 됐고요. 겐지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겐지가 뒤로 들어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다 뭉쳐있는 상황에서는 겐지가 그렇게 좋은 픽은 아니에요.
네. 네. 자, 겐지가 근데 뒤로 안 돌아가고?
뒤로 안 들어가고 정면으로 가죠.
네,
정면으로 가면 <laughs> 겐지가 그렇게 좋은 픽은 아닙니다.
광고를 하고 있었거든요. 자기 여기 있다고.
아, 여기 이렇게 뒤로 들어갑니다.
아, 이제 갑니다. 네.
죽나요? 아, 죽진 않습니다.
자, 네. 어떻게 돼? 자, 도는 것 같은데 여기 돌아가면 조금 불리하지 않을까요?
돌아갑니다.
자, 그리고 겐지가 갑니다. 겐지가 갑니다.
아, 이제 돌아가는 거 알고 이제 다 싹 뒤로 빠져요.
아, 네, 빠졌는데,
왜 내가 겐지를 하는가?
네, 제냐타가 다운됐고, 자, 메르시가
이유를 보여줍니다.
에임이 좋거든요.
그리고 정면에서는 예, 손해가 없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네.
예, 이건 뚫었어요.
네. 자, 이거 엑셀팀 지금 뚫었거든요.
예, Great for Healer 팀이 예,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자, 그레이트 포 힐러 팀이 엑셀팀의 수비 진영을 부수고 첫 번째 거점까지 무난하게 지금 전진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탱커들이 먼저 끊기면서 이제 어쨌든 이제 큰 손해는 아니에요.
네. 네.
그래도 후속적인 죽음이 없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laughs> 궁게이지가 다 빠지기도 전에 죽었습니다.
자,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득이에요.
네.
<laughs> 하지만 일단 화물을 미는데 좀 어느 시점에서는 좀 막히겠죠?
화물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 명이 부족하니까요.
네.
빨리 합류했네요. 이제 리스폰 지역이 가깝다 보니까 큰 손해는 아니었습니다.
네. 자, 지금 폭탄 받아라.
폭탄 받아라.
정크랫의 정크랫의 궁이 어딜까요?
어디로 가나요?
뒤로 돌아간대요.
크게 크게 뒤로 돌아갑니다.
크게 돌아가는데 시간 안에 갈 수 있을까? 3, 2, 1.
2, 1, 으악!
아, 이거는 살짝 아쉬웠어요.
으앙! 아! 예, 하지만
네.
빠르게 죽으면서 예, 겐지를 왜 하는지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겐지가 지금 뒤를 휘젓고 있거든요. 네. 지금 이 맵에서는 정크랫이 굉장히 좋은 픽이라는 시청자분들의 이제 의견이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하지만 정크랫이 굉장히 예, 그렇죠. 하지만 주류 픽이 아니다라는 점을 좀 저는 좀 집중하고 싶었습니다.
골목이 많기 때문에. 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laughs> 골목이 좀 있다 보니 예.
네. 네. <laughs> 발견했거든요.
원콤 냈죠.
<laughs> 네.
한 발 맞추고.
정크랫 좀 바꿀 만한 것 같은데 이 구간에선 정크랫이 안 좋아서 라고도 말씀을 하시는데 골목이 많았던 앞 구간에서는 괜찮았다.
하지만
근데 이 구간에서
예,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지금 굳이 바꿔야 되나라는 <laughs> 생각이 좀 먼저 듭니다, 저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궁게이지 차이가 4개, 3개.
네. 네.
좋습니다.
지금 메르시가 양팀 모두 메르시 궁이 살아.
아, 한번 끊기면서 목표를 포착했다.
야. 네, 성공 선수의 솔저가 다시 한번.
그리고 하지만 빠르게 끊깁니다. 아, 이것도
네.
정크랫이 끊으면서 한 명 끝나요?
자, 이렇게.
한 명 끊는 것으로도 예, 시간은 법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정크랫이 상당히 활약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활약을 하고 있는 건 왜 정크랫 여기서 썼는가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튀겼어요.
예,
아. <laughs>
힐러 선수 쪽에 푸가빠 선수도 겐지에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이걸 제대로 끊어내요.
네. 네. 메르시 궁 들어갔어요.
이거 살아날 수 있나?
자, <laughs> 네, 도망간다.
<laughs> 돌아가긴 했습니다. 이기진 못했어요.
네, 아, 근데 잡혔어요.
아, 제가 마무리했어요.
<laughs> 바람 선수의 에임도 상당하거든요.
예, 상당하거든요. 지난 대회에서도 이 팀은, 엑셀 팀은 참여를 한 팀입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 저희들이 정보를 알고 있어요.
네.
<laughs>
준비가 되셨어요.
바람 선수의 에임은 상당히 기대를 할 만하거든요.
예, 기대할 만합니다.
그리고 메르시가 전담 메르시가 또 붙었고요. 공격 버프를 계속 주고 있습니다.
예, 전담 메르시 이렇게 이게 주된 전략이죠.
네. 거의 뭐 세트 메뉴예요.
트랩이에요. 파라 안 쓰는 대신에 얘 쓰겠다.
네.
빠돈 빠가돈가.
아동 빠가동.
메르시는 궁 준비하고 있어요. 메르시는 궁 준비하고 있어요.
자, 근데 메르시가
POTG 각 보고 있죠.
네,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POTG 각이 아, 또 한 명 더 죽어라.
들어간다.
그래, 이런 식으로 살릴 거니까.
이렇게 3명 살리고.
예, POTG 각을 잘 봤죠. <laughs>
네. 근데 바로 다운이 된 게 아니군요. 맥크리였군요.
예, 그리고 수적 우위가 어쨌든 이제 엑셀팀이 좀 더 앞서가면서 한번 막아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 코앞이라서 이제 끝까지 밀리는 거는 막기 좀 힘들겠죠.
네, 조금만 더 가면은 거점이거든요.
예.
그리고 지형상 이제 겐지가 뒤로 돌아가기 또 힘듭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뒤로 돌 데가 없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뒤로 돌 데가 없어요.
자, 양팀의 궁극기 상황이 Great for Healer 팀은 지원가의 궁만 남아있고,
지원가의 공이 제일 중요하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엑셀 팀은 이제 석양과 망치가 남아있습니다. 젠야타 궁도 이제 곧 나올 것 같고요.
젠야타.
바람 선수, 궁 나왔어요. 젠야타 궁 나왔고요.
아, 그리고 바람 선수가 빠르게 끊기면서 이제 어떻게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밀 수 있어야 됩니다.
난전 벌어졌어요. 비트 들어갔고, 궁 들어갔고, 아이 궁.
비트에 예, 지원가의 궁이 있는 쪽이 언제나 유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죽진 않았어요.
나왔어요. 어떻게든 밀 수는 없.
메르시 궁 살려주고.
메르시 궁 살리면서 어떻게든 여기서 밀어내겠다.
그렇죠. 이제 여기서 이제 수적 우위 가져가겠다.
망치 가고
자, 솔저 목표를 못 찾겠다. 들어가고요. 자리야 궁까지 들어갔는데, 자, 이게 호응이 안 됐어요.
마무리가 쉽지 않아요. 아, 어쨌든 잡아냈어요.
아, 네. 정크랫이 다운됐고요.
아, 이렇게 깔끔하게.
자, 어떻게 보면 뒤로 좀 돌아가는 길을 공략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예, 그쵸. 겐지가 불필요한 상황이 됐죠, 지금은.
네. 네, 그렇습니다.
어쩌다 보니 겐지가 지금까지 밀어놓은데 가장 큰 기여를 했는데 이 뒤를 잘 공략하면서 지금은 여기서 더 못 밀고 있어요.
네. 네.
뒤를 못 공략하는 위치다 보니까 어떻게든 뒤로 돌아가려면은 아, 지금은 돌 수 있네요.
네.
언제나 이 위치에 맥크리랑 메르시가 있어서 못 돌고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둘이 다 빠졌어요.
그리고
지금 맥크리 기다리고 있는, 아, 메르시 기다리고 있는 건가요?
메르시가 기다리고 너만 죽이면 된다, 나는.
아이고, 너만 죽이면 돼.
아, 여기서는 이제 제나타까지, 아, 제나타가
젠야타, 아이고, 궁 들어갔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의미가 없죠? 너프 해보시지.
한 명 죽고요.
네. 자, 지금 여기서 계속 30초. 이 잠깐의 거리를 두고 엄청난 난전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여기서 밀리느냐, 미느냐.
얘 밀리냐 밀리냐 두 명 살고, 아, 이거는 막아낼 것 같네요. 이것도 메르시가 살아있고, 아, 메르시를 살렸어요.
네. 자, 메르시, 아, 살렸어요. 살렸어요.
이건 또 모르죠.
네, 수적 우위. 근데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아요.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입장엔 지금 시간이 없는 거는 그레이트 포 힐러거든요.
아, 이 궁은 살짝 뻘궁이었죠.
네. 5초 남았어요. 5초.
겐지가 나왔고 뒤 시간을 끌어보겠다 이거죠.
네. 자, 추가 시간입니다. 추가 시간입니다. 이거를 밀 것인지 못 밀 것인지.
여기서 밀어야 약간 좀 크게 마음을 놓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1라운드를 이미 뺏겼기 때문에 무조건 밀어야 되거든요. 아니요, 이거 무조건 막아야 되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그쵸.
네.
아직 첫 경기 아닙니다.
네네네.
<laughs>
아, 자, 또 살렸고요. 아, 목표 못 찾고 또 나오고.
여기서 아주 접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진짜
하지만 어쨌든 여기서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레이트 포 힐러가 밀어냅니다.
밀어냅니다. 밀어냈어요.
자, 어떻게 보면 이거는 그냥 수비, 네, 수비로 끝날 것 같았는데 메르시가 들어가면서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외치니까 그냥 뭐, 네, 완전히 뭐 거의 뭐 흐름이 바뀝니다.
야, 아슬아슬하게 밀었어요. 예. 영웅이 일어나서 이 메르시궁이 결정적이었죠. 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사실 양팀의 메르시의 궁싸움이 굉장히 <laughs> 좀 많이 눈에 띄는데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정크랫이 바뀌었죠.
네. 네. 아, 정크랫이 겐지로 바뀌었습니다.
겐지로 바뀌었죠.
자, 겐지가 이제 용검을 꺼낼 타이밍을 보고 있고 뒤로 돌아갔습니다.
뒤를 힐러를 끊어줘야 됩니다. 힐러 끊어줘야 돼요.
꺼낼 거거든요. 메르시 노리고 있거든요. 너 하나만.
예, 아 이거 맞췄어요. 시간을 맞췄는데 앞쪽에서 또 동시에 터져버렸어요.
네. 에이미.
좋아요. 아, 이거 잘 피했고요.
자, 또.
아,
아, 이거. 그리고 메르시 궁 들어가고요.
한 명밖에 안 살았어요.
메르시 궁으로 다 살았어요.
예. 아, 깔끔하게 밀립니다.
네.
여기서 막을 수 있는 게 없죠.
네, 그렇습니다.
시간 끌라고 앞으로 가는 겁니다. 이건.
네. 자, 계속 앞으로 가야 돼요.
궁도 아낌없이 쓰죠.
끊임없이 가야 돼요. 네.
궁도 아낌없이 써야죠. 여기서 그냥 여기서만 살짝 이기면 끝입니다.
트레이서도 나왔고요.
예, 이렇게
49초. 이거는 결정적이에요.
결정적이에요.
야, 이거는 결정적이에요.
비벼보지만 무리죠. 이거는
네. 트레이서가 계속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잘 끄네요.
네, 트레이서 혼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상황. 아, 네, 이렇게 다운되고요. 나머지 팀원들이 빨리 가서 백업을 해줘야 되는데, 자, 이렇게 1라운드가 마무리가 됩니다.
예, 이겼죠.
그레이트 포 힐러 팀이 4강 2차전 1경기 1라운드를 먼저 가져갑니다. 공수가 변경되고요. 이제는 그레이트 포 힐러 팀이 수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네,
엑셀팀이 공격을 하게 되는데 글쎄요.
그렇습니다. 자, 방금 경기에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 수비팀의 문제는 뭐였다, 공격팀의 문제는 뭐였다, 어떻게 짚을 수가 있을까요?
사실 이제 지원가를 얼마나 잘 끊는 쪽이 얼마나 잘 끄냐에서 사실 판결이 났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이제 메르시 궁이 제대로 꽂혔느냐 안 꽂혔느냐에서 많이 갈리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걸 필요로 느끼니까 이제 푸키 예거 선수가 이제 정크랫보다는 이제 겐지로 픽을 바꾼 거겠죠.
네. 네. 네, 펑키 예거 선수가 겐지로 픽을 바꿨고요.
실제로 펑키 예거. 야거라고 읽어야 될까요? <laughs> 야거 읽습니까?
펑키 야건가요? 악어인가요? 네, 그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성공하면 동전 튕기나요? 네, 경쟁전 룰과 동일합니다. 네, 동일합니다.
동일합니다. 여러분들이 경쟁전 하시는 것과 동일합니다.
네.
뭔지 보여주게.
이제 수비팀의 픽을 보죠.
자, 우리 시청자분께서는 2층을 솔저한테 내줘서 밀렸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데, 네.
아, 예, 그거 정말 정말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 마지막 장면에서 말씀하시는 걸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2층 코너를 잡으면은 굉장히 수월합니다.
네, 그리고 그 2층 코너에 있던 솔저가 또 겐지를 잡지 않았습니까?
그걸 잡는 게. 예.
궁을 쓰던 겐지를.
라인하르트.
목표를 포착했다로.
네.
<laughs>
나요?
아, 상당히 역시 시청자분들의 안목도 높습니다.
라인을 속일 수 없을 텐데요.
고급 게임이다 보니까 <laughs> 네.
저보다 더, 네, 고급 게임이다 보니까 저보다 날카로우세요.
굉장히 안목도 높으시고요.
여기 앉으셔도 될 겁니다.
네.
<laughs>
<laughs> 지금 해설분이 좀 컨디션이 많이 안 좋으셔서 네, 다시 한번 좀 이해를 해주시고 넓은 마음으로 좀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이드는 이렇게 겐지와 리퍼가 배치를 하고 있죠.
네, 네, 펑키에거 선수가 겐지를 들고 뒷공간을 파고들 타이밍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푸가파 선수는 그 뒷공간을 막고 있고요.
정면을 막느냐 사이드를 막느냐인데, 아, 이렇게 정면으로 가네요.
네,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올라갔고, 아, 올라가지 못했네요. <laughs> 자, 올라가다가 넘어졌네요.
아, 하지만 다시 내려왔어요. 아, 그리고 하나 끌었습니다.
네, 삐끗했다 이거죠.
그리고 바람 선수가 빠르게 끊기고, 성구 선수도 아,
네. 아이고, 제네타 끌리고.
예전보단 나아졌다지만 여전히 잡히면 죽어요.
네. 네. 솔저를 미니. 자, 이렇게 되면 정리가 됐죠?
정리가 됐죠?
정리가 되고,
한번 막혔나요? 아니군요.
죄송합니다. 네.
막혔어요.
네, 막혔습니다. 자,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위치가 굉장히 절묘하게 막혀 있거든요.
네.
여기서는 공격,
여기서 단 한 번도 못 뚫고 이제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프로팀 간의 경기는.
네.
지난 대회에서도 이런 장면 많았거든요.
그럼 공격팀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뚫어나가야 될까요?
결국은 지원과 힐 믿고 가는 거죠.
네. 네.
지원과 궁 믿고 가는 거죠. 일단 모아야 됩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지금 겐지가 계속 뒤로 돌고 디바도 뒤로 돌고 윈스턴도 뒤로 돌았는데 지금 엑셀팀은 뒤로 도는 걸 약간 선택한 것 같고, 네.
끊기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끊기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 결국 미는 거는 루시우 궁입니다.
자, 지금 루시우 궁이 있고요. 양팀 통틀어서 엑셀은 루시우 궁, 제나타 궁, 윈스턴 궁 준비됐습니다.
결국 미는 데는 루시우 궁 필요해요. 예, 충분히 준비됐습니다.
네.
이제 타이밍 잡고 있을 거예요.
네.
아이, 완벽하게 준비하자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 이제 좀 있으면은 전원 다 준비거든요.
맥크리까지.
예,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네. 들어갑니다.
잠깐만. <laughs> 예, 갑니다. 예, 이렇게 갑니다.
자, 제대로 돌아보자. 자, 수레 밉니다. 수레 밀어가요.
그리고 궁각을 잡고 있는 거는 메르시.
네.
치료 중이에요.
그리고 죽음의 꽃이 준비됐습니다.
자, 이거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아무도 안 죽었어요.
자, 궁극기가 나왔어요.
양팀 모두 안 죽었어요.
궁극기 나왔는데, 예, 아무도, 아, 이제 첫 사상자가 바람 선수가 다운이 됐고요.
아, 이제 첫 죽습니다.
루시우.
아, 여기서 밀리면은 Great for Healer 팀이 굉장히 유리해지죠.
자, 이거는 네. 네. 네, 그렇죠. 수레 앞으로 밀어야죠, 이제.
예.
야.
아니죠. 앞으로 미는 게 아니라 뒤로 밀리죠.
네네네. 뒤로 밀어야죠. 네, 제가 잘못 말했네요.
예. <laughs> 예, 이게 이제 궁을 전부 다 모으는 방금 같은 좋은 환경은 나오기 힘듭니다.
뒤로 밀어야죠, 이제. 네. 네.
1분 3초밖에 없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사실 이거를 뚫으려면 이제 뒤로 돌아가는 방법, 뭐 정면으로 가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답이 안 보이는 상황이거든요.
없죠!
네.
<laughs> 뒤로 돌아가든 앞으로 돌아가든 둘 중 하나 아닙니까?
네.
<laughs> 없죠!
자.
그리고 이렇게 빠르게 끊기면 사실상
제가 끊기고, 그런데, 네.
밀어내나요?
지금 레드팀이 Great for Healer고요. 블루팀이 엑셀팀입니다. 위에 자막으로 나와 있고요. 자, 맥크리 석양! 바람 선수의 석양!
이게
자, 공격팀은 꾸역꾸역 밀고 나가고 있고,
하지만 여기서 멈춥니다.
네.
이건 이제 돌아온 거고.
아, 다시 돌아오고, 네.
예, 이게 한 번 막힌 겁니다. 이거는
다시 모아서 가겠다. 44초, 40초.
젠야타궁 정도밖에 믿을 건 없어요. 지금 당장 가야 되거든요.
네.
지금 이게 이제 싸우다 보면은 루시궁이 돌아올 거야 라는 걸 좀 믿고 가야 됩니다.
네, 그렇죠.
싸우다 보면 돌아올 거야.
네. 자, 윈스턴은 계속 날아다니고 있고, 윈스턴이 좀 무기력한 모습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일단 궁극기 게이지는 거의 다 찼어요. 근데 25초거든요.
젠야타궁 믿고 가야 돼요. 이거는 시간 없어요.
네, 그레이트 포 힐러. 네, 그레이트 포 힐러 계속 수레로 뒤로 밀고 있고, 엑셀팀은 계속 뒤에서.
근데 여기서 이제 윈스턴이 죽으면서 들어가기 좀 모해졌죠.
네. 네, 지금 궁극기 게이지 거의 다 찬 윈스턴이 지금 다운됐고, 여기서 젠야타궁 들어갔는데 10초 남았어요.
그리고 루시궁이 다시 돌아오지만 이미 사상자가 너무 많아요.
네. 네. 아, 이거는, 네.
사상자가 너무 많아요.
일단은 들어가기가 1초밖에 안 남았으니까 추가 시간. 윈스턴이 어쨌거나 궁 쓰고 지금 버티고는 있는데,
비벼보는데 나왔죠. 이제 급할 때는 트레이서 비벼보자.
네, 트레이서. 지금 들어가야 되거든요? 예, 들어갔습니다.
이게 한번 건드린 거죠.
네. 자,
건드린 거죠. 한 번 더 걸어보자.
아, 지금 시간을 상당히 효율적으로 벌었어요.
그리고 하지만 이제 명심해야 될 거는 있다는 거.
네. 지금 네, 아, 메르시공. 예.
메르시궁 있다는 거.
놓치지 않는 해설.
그리고 이번에도 있다는 거.
네.
<laughs> 지원가궁은 언제나 중요합니다. 이 버티는 데 있어서는.
그렇습니다. 양팀이 지원가의 궁을 하나씩 주고받으면서,
중요한 건 한 명 죽고, 대박 안 났어요.
자, 이렇게, 네, 이렇게 경기는 그레이트 포 힐러가, 네, 1라운드를 가져가게 됩니다.
대박은 못 났어요. 예, 그레이트 포 힐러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자, 메르시가 POTG를 가져갔어요.
예.
네.
여기 이건 잘, 예, 잡아줬네요.
자, 여기서 들어간 것, 네, 누가 봐도 굉장히 잘 나왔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죠.
<laughs> 잡아준 거네요. 사실 경기 중요도 자체는 아까 전에 맨 마지막 장면이 제일 중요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그게 가냐 마냐의 기로에 서 있었기 때문에.
네. 자, 4강 2차전 1경기는 그레이트 포 힐러의 승리로 돌아갔고,